놀자티비 첫 촬영 큐! 안녕하세요.
하은
현지 놀자티비입니다.
입니다. 어, 오그라들어. 오늘 놀자티비 첫 촬영이에요, 맞죠?
<laughs> 네, 드디어 이제 계속 회의를 많이 거친 후에 드디어 첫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앞서서 저희가, 저희가 누군지 궁금하실 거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저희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합니다.
앞으로 저희 촬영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우선 저 하은이 소개부터 드리자면, 저는 이제 모델 활동을 원래 되게 오랫동안 했어요. 모델 활동을 하면서 방송인으로서 활동도 하고 이제 걸그룹 활동도 전부터 활동했었습니다.
네, 저는 경찰행정학과를 나와서 원래 경찰로 빠졌어야 할 친구가 다시 걸그룹으로 데뷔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주구장창 걸그룹의 길을 오 년을 걷다가 이렇게 다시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네.
<laughs> 산전수전 다
아, <laughs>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?
아, 아.
응.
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대세이기도 하고 다들 유튜브 하시잖아요.
음.
근데 저희가 또 트렌드를 안 따라가면 안 되고 한 저희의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같이 하게 되었어요.
음. 음. 음.
왜냐면은 활동을 하면서 못 보여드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의 진짜 모습을 모르실 거잖아요.
음. 음.
현지랑 활동을 하면서 좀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
음. 그리고 저희가 같은 회사에 있으면서 다른 이제 식구들과 아티스트 분들도 있지만 저희가 노는 거를 둘이 되게 좋아해가지고 너무 잘 맞아요. 그래서 또 지금 같이 살면서 놀고 있어요. 네, 그 아마도 자연스러운 모습들을 계속 계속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 맞아요.
음.
지금 우리 룸메이트 된 지 얼마나 됐죠?
음. 올해로 삼 년이에요.
벌써 삼 년이나 됐습니다.
어. 거의, 거의 뭐 제 남자친구, 어, 뭐 같이 뭐 남편이죠.
<laughs> 근데, 근데 웃긴 게 죽이 잘 맞는데 어떤 거냐면은 성격은 정말 둘이 반대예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성격은 정말 반대인데 이상하게 서로의 그런 단점과 장점이 잘 보완이 되는?
응. 응.
맞죠?
아, 그쵸. 그리고 자매가 아닌데 친한 자매니까 그거를 생각하실 거예요. 쟤네 분명히 카메라 꺼지면 싸우는 거 아니냐. 아, 막, 어, 어, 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맞아, 맞아.
뭐 이런 거 아니냐 하는데 저희는 싸운 적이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언니가 혼나면 그냥 혼나거든요. 응.
저는 근데 A형이라서 잘 혼내지도 않아요. 전 약간 소심해서 그냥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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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얘기를 할 스타일이라.
응.
근데 현지가 좀 애기인 것, 애기라서 모르는 것도 많고 제가 좀 아직 가르칠 게 많습니다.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 여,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
응.
현재 그런 개구장이 같은 모습을. <laughs>
그러다가 혼내는 언니의 성숙미도 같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자, 이제 뭔가 시작이 됐는데 느낌이 어때?
응. 난 진짜, 어, 나는 그냥 뭐가 좋냐면 우리가 일하느라 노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 못 놀았어요. 근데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겸, 우와, 그냥 노는 거 아니야. 근데 노는데 영상을 찍네?
대리만족.
근데 편집이 돼서 유튜브에 올라가네. 개, 게이득.
그렇지. 그렇지.
어, <laughs> 게이득.
개이득이지. 왜냐면은 또 우리는 경험을 하고 또 여러분들은 저희 모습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또 하는 거지.
응. 응. 그치, 응.
우리 모습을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또 생기는 거잖아.
그쵸. 그리고 가끔씩 얘네가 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그렇게 놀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요.
맞아. 저희 다 해요.
어, 다 할 수 있어요.
그래서 약간 막, 약간 이러다 복불복 이렇게 막,
물불, 물불 안 가려요. <laughs> 산전수전 공중전 다 갈 건데 뭘 못하겠습니까?
야,
그리고 은근히 놀면서도 성격이 좀 다른 부분이 보일 거예요. 그래서 노는데도 느낌이 좀 다른? 그래서 또 재밌을 수 있고.
맞아.
어.
진짜 여러분들 막 촬영하다가 막 쌩얼이나 막 이런 거 나와도 놀라시면 안 됩니다.
응, 응. 어. 그냥 거의 뭐 일박 이일 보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아, 그리고, 아, 가끔씩, 아, 쟤네 너무 왈가닥 같아. 예쁜 모습 보고 싶어 하면 또 예뻐?
어, 변신할 수, 얼마나 변신할 수 있습니다.
어, 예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. 그, 응.
그게 우리의 매력이야.
어.
언제든지 변신할 수 있는.
<laughs> 아, 그쵸.
요새 누가 내 손을 갑니까? 맞지?
그럼 재미없지.
<laughs> 맞아.
아, 근데 그거 한마디 할 수 있어요. 제가 깨작깨작 먹을 거예요. 아마 밥을 먹을 때 제가 마구마구 먹으면 그건 백 퍼센트 연기고 제가 소화기관이 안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 그거는 아, 쟤 뭐야? 왜 내 손 떨어? 이거, 이거 참고하세요. 응.
그래서 <laughs> 진짜 완전 애예요, 애.
편식 오져가지고. <laughs>
미션 걸으면 되겠다.
어, 아, 괜찮은데.
편지 뭐 먹기 프로젝트 약간 이런 게.
아, 아니, 괜찮아요.
먹을 수밖에 없는. <laughs>
아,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
나는 다 잘 먹는데.
<laughs> 아, 언니는 약간 우리 엄마 입맛. 우리 엄마랑 잘 맞을 것 같아요.
<laughs>
막 팥죽 먹으러 혼자 가고 막. <laughs> 어.
입맛이 약간 프로도 있어. 저 있잖아요. 막 군밤, 군고구마, 막 옥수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막 찾으러 다니거든요.
어.
맛있는 거. 그게 또 맛이 좀 달라요. 미세하게. <laughs> 맛집이 있어.
나는 언니가 혼자서 배고파서 팥죽을 먹으러 갔다는 걸 듣고 와, 진짜 신기하다.
팥죽 맛집. 팥이 얼마나 몸에 좋은데.
<laughs>
그리고 나는 이제 너랑 그 이런 걸 찍으면서 이제 뭔가 목표를 이루는 것도 같이 찍었으면 좋겠어.
응. 아, 좋죠.
예를 들어서 뭔가 너가 이제 골프를 이제 배우면서 필드 아직 안 나가봤으니까 처음으로 이제 같이 필드에서 머리를 올리는 그런 장면들, 그리고 우리 스킨스쿠버도 따기로 했잖아.
어, 좋지. 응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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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, 응, 응. 맞아.
그런 거 또 막 따면서 뭔가 우리도 한 단계 성장을 하는 거지.
그쵸. 진짜 안타까운 게 지금 이제 시국이 시국인지라 해외를 못 나가가지고 저희가 해외에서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았는데.
아, 그러니까. 아, 너무 아까워. 그러니까
그러니까 여러분 마스크 잘 끼고 다니셔야 돼요.
네, 채널이 정말 잘 되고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면 저희가 할 수 있는 이제 퀄리티랑 그리고 광범위한 게 더 높아질 거 아니에요?
응, 응, 응. 그쵸.
그러니까 많이 도와주세요, 여러분.
응.
<laughs> 시청해주세요.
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응, 응.
시청하시다 잠드셔도 되니까 켜놓고 시청하시면 돼요.
네. 네. 저희가 정말 보여드릴 수 있는 재밌는 것들 여러 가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네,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